만약에 드슬이 뜨면 너 오월 십사일 날 오백 할부금 될 때 그거 내가 내줄게.
예.
어허.
근데 드슬이 떴는데 신화까지 뜨잖아.
예.
네 캐리값 전액을 지원해줄게.
와.
오신 분들 좋아요, 싫어도 좋아요 누르세요. 적혈들도 좋아요 눌러주고요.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마저 좋아요를 좀 눌러줬으면 좋겠습니다. 가보자! 삼만 다이 하면은 합성해가지고 영웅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우리 또 꿀복이 아빠 형님께서 잠시만요. 한 삼만 다이 하면은 뭐 생뽑으로 영웅 하나 도전 가능하죠, 형님? 예. 꿀복이 아버지 한 삼만 다이 하면은 뭐 영웅 하나 뽑아가지고 합성해서 드, 드슬 도전은 가능한데요, 형님? 형님? 멘트 좀요. 채팅창 고장났나? 여보세요? 제가 아침에 요즘에 귀인분들이 많이 오시거든. 노래 끌게요. 바로 잠수 타신 것 같은데. 음.
자, 독고금 형이 미션 하나 줄게.
미션.
나는 꼭 미션은 없어.
예, 형님.
네가 만약에 저 세 마리로 하나를 뽑아.
예.
그래서 만약에 드슬이 떴어.
예.
그러면 너 지금 필요한 장비가 뭐냐?
아, 장비요, 형님?
응.
음.
좀 팔찌가 이제 좀 필요하죠.
망자, 아니, 너무 작잖아. 네가 원하는 게 임마. 크게, 남자가 크게 생각을 해야지. 씨.
뭐 애자 반지나 뭐 투, 투사목 정도?
아니, 그러니까 매물이 없잖아, 그거는.
예.
당장 가능한 걸 해야지. 너, 그래, 나중에 해줄게 했는데 나중에 나 없으면 어떡할래?
음, 좀 없어가지고 형님.
근데 지금 템이 없어.
템은 없어?
예.
<laughs> 같은 글루섭이잖아.
아, 맞네. 이게 글루디오네.
<laughs>
맞습니다.
좋아. 너 오월 십사일 날 오백 할부금 될 때 그거 내가 내줄게.
어허.
만약에 드슬이 뜨면, 근데 드슬이 떴는데 신화까지 뜨잖아.
예. 예.
네 캐리값 전액을 지원해줄게.
와.
근데 그걸 일 트로 네가 성공을 해야 되는 거야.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지만 그래도 드슬까지 나올 수가 나오지.
와.
우천이한테도 이렇게 크게 배당은 안 걸었다.
와.
너도 근질근질 하잖아.
복고형 눈 돈 것 같습니다, 형님. <laughs>
어차피 쟤, 쟤, 쟤 해. 안 할 수가 없지.
아니, 저 지금 어디에 미수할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차피 할 건데.
아니, 일단은 거기 삼만 다이아 있잖아.
음. 그래, 삼만 다이아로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어.
쓰고 생각하셔도.
대답. <laughs>
음.
근데 이 미션은 딱 일곱 시까지야.
<laughs>
어, 이십이 분 안에 네가 쇼부를 쳐야 돼.
이십이 분.
드슬 미션은 이십, 딱 일곱 시까지. 신화 미션은 컨텐츠 해야 되니까 요번 주까지.
알겠습니다, 형님.
야, 와, 드슬 뽑으면 일단 오백이잖아.
아까는
자, 좋아. 드슬 뽑으면 십사 일 날 오백만 원도 지원해주고 망자의 팔찌도 사줄게. 어, 딱 여기까지 하자.
형님, 그러면 전변이 떴는데 뭐 아툰이나 이런 건 제법으로 드슬도 그것도 인정입니까?
아니, 아, 그럼 전설만 뜨면.
아, 전설만 뜨면 오백 지원이라고 형님?
너는 어차피 전설 뜨면은 그거를 아툰을 박을 거야?
아니죠, 신화이력 남겨야죠 형님.
돌릴 거잖아. 드슬 나올 때까지. 전설만 뽑으면 돼. 어차피 할 거야. 미션 주는 거야.
일단 있는 거부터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형님.
대신에 들어가는 비용은 네가 알아서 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파이팅.
일단 기본적으로 독고가 덜 힘들어. 어, 일단은 옷 자체를 아디다스를 입고 있잖아. 나 같으면 저거 당근에 팔았어. 저거 당근에 팔면은 이천 다이아 나와. 어? 야, 수사해 봐라. 목 다 늘어난 티 입고 메이크가 없어요. 강남 올 때도 그렇게 방송하는 복장으로 입고 나와. 발톱 길어갖고.
<laughs>
와, 진짜 영호 하나만 나와라. 드슬 뜨면 오백에 망자의 팔찌다.
<laughs> 아니, 근데 표정이 씨발. 걔 표정 봐라. 존나 절실하네.
울겠다.
제발 하나만 나와줘!
현재 남은 시간 십팔 분 남았습니다.
시간 충분해.
끝났어. 합성으로 주셔야 돼.
전설만 뜨면 돼, 그냥.
어우 씨.
왜?
그냥 배려당했습니다 형님.
누구 왔냐?
막인가 뭔가는 좀 다 풀어놨어.
열렸나요?
십세.
아, 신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신념, 신념.
야, 마일리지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야, 이거 어디, 카드를 어디서 얻을 데가 없나? 아, 우리 또 도리 아빠 형님 또 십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바로 충전하겠습니다.
일단 늦게 와야 되겠다.
형님들 좀 도와주세요. 한 분씩만 좀 도와주세요. 삼만 다이아 태웠어요.
현재 남은 시간 십오.
내일 패키지 살거. 도구 형님이 드슬만 뽑아도 오백 지원이랍니다. 망자의 팔찌 그것도 십만 다이아인데 한 번만 좀 도와주세요. 성환이 형, 오박이 형. 좀 도와주십시오. 남은 시간 십오 분입니다. 조금만 도와주세요. 아, 진짜 이거 진짜 기회 왔을 때 잡아야 되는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돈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성환이 형님도 삼십만 원 고맙습니다. 원기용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돈이 진짜 없어요. 싹 다 인생 걸었습니다. 빚이 칠천이에요. 캐릭에 싹 다 밀겠습니다. 천 원씩만 도와주십시오 형님들. 천 원도 백 원도 됩니다. 천 원씩만 도와주십시오. 제발 좀 도와주세요. 뜨면 오백이야. 우리 오박이 형님 또 십만 원 감사합니다 형님. 오박이 형님 십만 원 감사합니다. 우리 태선이 형님 또 십만 원 감사합니다. 하나 더 사겠습니다. 송계 형님 십만 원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자, 하나 더 사도록 할게요. 송계 형님 고맙습니다. 일단 들어온 거는 다 사야지.
좋아, 네 번만 사면은 마일리지 쌓이는데 만 이천 원 되는 거 아니야?
자, 이거 바로 이거까지 사고 후원해주신 거 다 샀거든요.
지금 제 거의 칠십만 되는데?
가자.
자기 이트 보시는 거구나. 아, 두 개 충분해.
이미 마일리지 됐어, 칠십이만.
오케이!
저 인터뷰 되겠다.
지려! 그렇지, 이거야. 이러면 이트도 할 수 있어.
체크리스트 저거
운 좋으면 이트도 할 수 있어. 도구 형님이 항상 석이라 했어서 있는 거 싹 다 박아야 돼.
그래, 그래서 표정은 그렇게 파이팅 넘치게 해야지 나오지.
안 나올 거도 절면 안 된다 했어. 무조건 나올 거야. 격수 신화는 내가 가져간다는 마인드야. 우리 도리 형님 또 십만 원 아까 고맙습니다 형님. 진짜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총 남은 시간 일단 두 번 남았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그지 새끼 하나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형님들. 우리 도리 아빠 형님께서 삼십만 원 고맙습니다. 이야, 도리 형이 삼십만 원. 야, 빨리 해야 돼요. 일단은 일곱 시까지라 가자.
하시지?
아씨. 자, 왔다.
재물이다, 재물.
재물 들어갔다. 갑니다. 여러분들 전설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뜨면 오백에 망자의 팔찌 총 칠백만 원이야. 그리고 신화도전이야. 제발 전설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간절하다. 무조건 뜰 거다.
뭐든 떼야지.
나는 독고다이니까.
<laughs> 그렇지, 그렇지.
형들이 불렀을 때 바로 달려왔어.
기도하고, 소리하고, 다 외워.
말썽 힘다에서도 굉장히 힘들었어. 전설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드슬 뜨면 칠백만 원!
물 거야, 물 거야. 나 그냥 깨놓고. 늦었어.
제발!
뜰 것 같은데?
애쉬야! 택진이 형! 도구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삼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갑니다!
뜰 것 같은데?
쓰리! 투! 원!
빠지지?
가자! 제발! 드슬!
빠지지?
아우, 씨!
영차 나왔어.
위즈 일,
자, 위즈 오십만 원.
근댐 일,
근데,
이런 식으로 우천이가 지금 뿔이 됐지.
물약 회복률 오 퍼센트, 물약 회복률 삼, 물약 회복률 팔 퍼센트 올라, 형들.
<laughs> 그치. 야, 물약 회복률이 팔 퍼센트가 올라가.
피틱 삼,
H,
죽음 일.
죽음이.
와.